가격과 성능을 모두 따져 중고차들 중 최상의 차량들만 엄선하여 소개시켜드리는 이차어때 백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중형 세단 중 가성비가 가장 높은 차량 중에 하나죠. 안전성 하나는 아주 으뜸인 쉐보레 크루즈입니다. 조용한 실내, 또 좋은 승차감, 색상도 다크 그레이색이라 먼지에 강한 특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가격, 성능 둘 다 강력 추천드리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차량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쉐보레 어메이징 뉴 크루즈 1.4 터보 LTZ입니다. 비흡연 차량에 단순 교환만 두 곳이 있습니다. 조수석 앞 휀다, 조수석 앞 문짝 이렇게 두 곳이 있고요. 뼈대 사고는 무사고예요. 연식은 15년식, 키로수는 약 17만 키로수입니다. 옵션 사항으로는 버튼 전용 스마트키 시스템, 썬루프, 네비게이션, 후방카메라, 열선 시트 등등 운전에 참 도움되는 옵션이 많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또한 아주 좋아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판매 가격인데요. 저희가 책정한 금액은 390만 원입니다. 그럼 정확하게 차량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전체적으로 차량 한번 살펴볼게요. 자, 라이트층 보시면 깨끗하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깨끗합니다. 데이라이트가 LED로 돼 있어서 시인성이 너무 좋고요. 안개등도 프로젝션 타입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는 가장 추천드리는 게 휠 상태예요. 휠 상태가 기스가 내짝이 거의 다 없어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또한 상당히 많이 남았습니다. 이 정도면 한 80% 정도 남아있고요. 상당히 양호합니다. 외관상 기스는 크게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차량 정말 깨끗하거든요. 자, 뒤쪽도 마찬가지로. 뒤쪽은 살짝 아쉬워요. 타이어 트레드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이 깨끗하죠. 전체적인 썬팅은 깨끗하게 돼 있고요. 외관상 뭐 찍히거나 그런 게 전혀 안 보여요. 외관 관리는 상당히 잘 했습니다. 저희는 갖고 와서 광택만 냈어요. 자, 루프 쪽도 한번 볼게요. 썬루프 보이고요. 전부 다 이제 열차단 썬팅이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 보시면 뒤쪽 휠 상태, 문콕이 거의 보이질 않네요. 차량 정말 깔끔합니다. 앞쪽 휠 상태, 휠 기스도 전혀 없어요. 외관은 따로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실내 상태도 상당히 깨끗해요. 이쪽에 보시면 윈도우 스위치들 까짐이 전혀 없고요. 바닥엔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가죽 상태도 보시면 상당히 깨끗해요. 자, 안쪽에도 운전석, 조수석 가죽 상태, 실내 상태 상당히 양호하고요. 뒷좌석 한번 볼게요. 자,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깨끗하죠. 바닥에 이제 코일 매트도 깨끗하고요. 뒤에 시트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천장 상태 한번 확인할게요. 천장 상태 상당히 깨끗하죠. 실내가 상당히 깨끗합니다. 연식에 비해서 관리를 너무 잘하셨어요. 트렁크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트렁크를 보시게 되면 중형차 치고 트렁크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순정 매트를 따로 갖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룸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엔진룸 클리닝까지 완벽하게 마친 차량이고요. 시동 걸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 들리시죠? 지금 냉간시에 걸었는데 상당히 양호합니다. 키로수는 높더라도 엔진 소리가 상당히 좋아요. 지금 점점 RPM 내려가는 걸 보이시죠? 엔진 소리 상당히 조용합니다. 지금 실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시트에 앉아봤는데 상당히 편해요. 그리고 단단한 느낌이 들어요. 쉐보레 차량 특성이 좀 단단한 느낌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자, 브레이크를 밟고 엔진 스타트를 누르면
카드가 없습니다.
소리 상당히 조용합니다. 자, 마일리지는 17만 2299km입니다. 이쪽에는 이제 접이식 사이드 미러가 적용이 됐고요. 이렇게 접는 거에 보이시죠? 이쪽에는 이제 오토 라이트 레벨 조정하는 게 있고요. 이쪽에도 이제 크루즈 버튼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크루즈가 적용이 됐다, 풀렸다. 크루즈 관련된 버튼들, 그리고 이제 오디오 관련된 버튼들 보이고요. 내비게이션은 상단으로 이렇게 사제로 매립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보시면 터치하면 내비게이션으로 적용되는 걸 볼 수 있고요. 후진을 넣으면 후방 카메라로 이렇게 전환되는 걸 보실 수 있죠. 블루투스 적용을 할 수 있는 오디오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위쪽엔 순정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가 보입니다. 에어컨은 풀 오토 에어컨이에요. 이렇게 오토로 누르면 조작하기 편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양쪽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상태는 너무 깔끔하고요. 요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잘 열리죠? 잘 열리고 잘 닫히고 합니다.
그 옵션은 거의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내 상태 상당히 깨끗하고요. 따로 뭐 말씀을 안 드려도 상태가 너무 좋아요. 차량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상 차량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시면 누유나 정비 상태 또한 올 양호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계약하실 때 특약사항으로 침수, 화재, 키로수 조작 발견 시 100% 환불 약속 드린다는 조항까지 넣어드리니 안심하시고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신 차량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립니다. 항상 만족감만 드릴 수 있는 차량만을 소개시켜드리는 이차어때 백팀장입니다.